배우 구교환이 최근 청룡영화제에서 인기상을 수상한 소감을 전했다. 15일 방송된 tvN 유 퀴즈 온 더 블럭에서는 나도 모르게 특집이 진행된 가운데 떠오르는 대세 배우 구교환이 자기님으로 출연했다. 이날 유재석은 구교환이 제42회 청룡영화제에서 영화 ‘모가디슈’로 인기상을 수상한 것을 언급하며 축하의 인사를 건넸다. 당시 구교환은 유쾌한 수상 리액션과 수상 소감으로 상줄맛 난다는 호평을 받을 만큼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어 유재석은 기분이 좋지 않았냐, 어땠냐? 라고 물었고, 구교환은 기분이 너무 좋았다. 영화를 만들 때 영화한텐 대시한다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다. 편지 보내는 마음으로 만들었는데 답장을 받은 기분이었다라고 답했다. 특히 구교환은 홍보 이슈가 없는데도 유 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을 자처했다고. 이에 대해 구교환은 의도를 갖고 나오는 것보다 진짜 뵙고 싶어서 나왔다. 많이 쑥스럽다. 대시하러 나왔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또 예능 출연이 처음이라는 그는 오늘 여기에 함께 작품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나왔다면서 주변에는 출연 소식을 알리지 않았다. 출연 소식을 선물같이 드리고 싶었다라고 말했다. 이를 들은 유재석은 자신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구나라고 감탄해 웃음을 안겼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gmail.com.